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 랩이 아니라 바이크채널 김남구 기자입니다. 오늘 용인 스피드웨이의 혼다데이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입구입니다. 이제 행사장 입구. 여기서 등록하시고 티셔츠 받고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여기 뭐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저도 이쪽에서 걸어오면서 조금 보긴 했는데 오늘 혼다데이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요. 여기 지금 티셔츠는 교환받아서 여기 하나 더 있었어요. 네 개였는데, 네 개였는데 티셔츠를 교환받았어요. 그래서 총 네 개의 쿠폰이 있었습니다. 푸드 교환권 비비큐, 푸드 교환권 떡볶이 오묵, 음료 교환권 커피, 라떼킹. 그러니까 총 네, 네 장의 쿠폰이 있었습니다. 요거까지, 티셔츠까지. 티셔츠 어떻게 생겼나 또 봐야죠. 아마 뒤에 혼다데이 써있겠지? 이렇게 까지 뭐. 이렇게 써있고, 뒤에는 혼다 Ride and Drive 써있고, 밑에 혼다데이 써있고, 그리고 재밌는 점은 왼쪽 팔에 용인 스피드웨이 트랙, 트랙 모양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흰색으로 깔끔한 요 티셔츠. 이 색을 주셨어요. 색. 이 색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리플렛도 구성이 엄청 몇 장이에요. 총 여덟 면이나 되네요. timetable이랑 행사 프로그램 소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벤트 컨텐츠 설명이 되어 있고, 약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다양한 큐알코드들이 있어요. 혼다데이 현장 사진을 볼 수 있는 큐알코드, education 교육 예약 큐알코드, 혼다 카페 더고 시승 예약 큐알코드, 이런 큐알코드들이 있습니다. 자일리톨 껌을 <laughs> 넣어주셨네. 자일리톨 껌, 프로혼다 상품 설명 리플렛, 물, 에너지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입구였어요.
자, 이어서 오전 프로, 트랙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지정된 트랙팩 전용 공유 주차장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어, 학교 안내를 따라서 함께 이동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저희 오프닝 찍은 거고 이제 막 들어온 거거든요. 그냥 그 처음부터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발길 닿는 대로 한번 그냥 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행사장 내부에서는 안전하게 서 함께 실어왔죠.
그러니까 입구부터 끝까지 한번 둘러가면서 한번 볼게요. 여기부터 뭔가 프로그램이 있는데 컨텐츠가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미니 짐카나 이벤트 슈퍼커브를 탑승하고 완주를 하시는 오너분들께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배기음만으로 어떤 모델인지 맞춰, 맞추면은 선물을 드리는데 선물은 선착순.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슈퍼커브를 이용한 미니 짐카나를 이벤트 참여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다 혼다 코리아에서 준비한 부스 같아요.
차량들이 쭉 전시가 안전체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 초를 잡아라. 자체적으로 많이 프로그램 준비하셨네요.
차량을 탑승했을 때 바이크가 얼마나 잘 스티커 준비해놨으니까요.
저기는 touch by touch, 불빛이 들어오는 원판을 맞추는 거래요.
여러분 함께 오너분들이 이게
테이블 컬링. 이쪽은 혼다데이 티셔츠 만들기인데 왜 여기에 사람이 없지? 저는 이게 제일 해보고 싶은데. 오늘 혼다데이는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 트랙 시승도 겸, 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 카페 와이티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혼다 모터사이클 apparel 피레츠도 입점해 있습니다. 스몰펀 모델은 배지와 함께 특별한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요.
근데 트랙 시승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혼다데이는 base pack, track pack이 나뉘어서 이렇게 금액이 측정되어 있고 다양한 그런 요금제가 <laughs> 있었기 때문에 그 track pack을 구매하신 분들은 오늘 이곳에서 트랙을 하, 트랙 시승을 하게 됩니다.
꼭 만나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피트존이 어디냐면요. 무대를 돌아보시고 뒤로 보시면 혼다데이라고 크게 현수막 걸려있는 피트존이 있습니다. 피트존에 가시면 모토GP
그래서 지금 트랙 들어가기 이전에 이제 그 안, 안전 교육 같은 걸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특별 전시, 라이더 카페 알에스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대기하고 계십니다. 내 바이크로 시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혼다 코리아에서도 시승 차량을 제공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야기 들었는데 트랙 시승은 트랙팩 구입, 구입자에 한해서 진행이 되고 트랙 시승 외에 일반, 일반 도로 시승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한 시부터 선착순으로 진행된다고 하시네요. 그러면 이제 부스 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이쪽에는 차량들이 전시돼 있어요. 이쪽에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 전시돼 있고, 이 앞쪽에는 지비 시리즈 C, S 일반 삼오공 모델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혼다 박스 포토존, 몽키, 슈퍼커브, 그롬, 씨티 백이십오, 닥스 백이십오, 씨 백이십오 이렇게 여섯 가지 기종 지금 혼다 박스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기종들 오늘 계약하시면 이십만 원 할인해 주시고 선착순 백 분에게는 곰돌이 키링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핍스에서 H테크라는 새로운 라인업이 생겼더라고요. 뭔가 이쪽은 조금 더 아웃도어 무드의 약간 기능성 라인인가 봐요. H테크라는 라인이 생겼는데 여기 써있네요. 혼다 모터사이클 어패럴의 철학 H테크 컬렉션. 그래서 패딩류가 많네요. 그래서 이게 있고 두꺼운 패딩도 있어요. 두꺼운 패딩도 있어요. 이런 거. 플리스. 이거는 약간 등산복에 가까운데 플리스가? 바이크들도 전시돼 있네요. 씨알? 뭔가 이거는 공도형이 아닌데 엔듀로 바이크인데 엄청 오래된 엔듀로 바이크네요. 그렇습니다. 알에스지에서 딸빙 원정대 나오셨어요. 한정 수령이어서 다 드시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알에스지 딸빙 원정대 <laughs> 대표님도 오셨습니다. <laughs> 여기 굿즈들도 많네요. 굿즈들도 팔아요.
드시러 오세요.
오늘 총 몇 개 파세요?
한 사오백 잔 하려고 왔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되는 대로 하고 빨리 끝내고 이제.
아. <laughs> 이따 먹으러 오겠습니다. 저거 모토GP 머신이야.
아, 진짜요?
어. 지금 타고 있는 알씨 일십삼 브이잖아. 이거 지-, 현역 머신이야. 현역 머신. 지금 현역 머신. 이거를 가져다 놓으셨네. 여기다가 전시해 놓으셨어요. 지금 모토지피에서 타는 거, 야, 저 클, 건, 건식 클러치.
와.
<laughs> 레이싱팀에서 운영하기에도 막 부족할 텐데 어떻게 신기하네요.
네. 스케줄 딱 맞아가지고. 예.
어, 얘 또 바로 가야겠네요. 그러면 얘는.
아, 그렇죠. 예.
어,
십일월 오일까지 덕호에 특별 전시합니다. 와, 디스크 봐.
세라믹 디스크예요.
와.
예. <laughs> 세라믹 디스크고 저 머플러는 아주 작습니다. <laughs> 소음, 소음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게 브이포 엔진이잖아요. 머플러가 이쪽에 이렇게 이쪽, 그러니까 앞에 두 개는 일로 빠지고 위에 두 개는 여기로 빠지고 이렇게 뒤에 두 개가 빠지는 거예요. 벌써부터 복작복작합니다. 프로 혼다에서 뭐 주시나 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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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 피렐리 저거 <laughs> 챔피언 모자인데 저거 모토GP 챔피언 하면 주는 건데 저 월계, 월계수 있는 거.
저거만 있으면 나도 챔피언.
어, 저것도 이제 그리드라인에서 그 레이싱걸들이 들고 있는 그 우산입니다.
저거만 있으면 나도 레이싱.
<laughs> 그죠?
<laughs> 그리고 티백스가 뭐예요? 저 티백스 처음 보거든요. 데칼 스티커 하시는 업체인가 봐요. 툴레, 툴레가 있었네요. 툴레 가방 진짜 좋은데. <laughs> 툴레 가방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진짜 좋은데 툴레에서도 오셨어요. 탐컴퍼니는 모틸 수입하는 수입사죠. 브이알 사십육라고 발렌틴 로시가 이제 만든 그 이제 apparel 브랜드인데 로시 관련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뭔가 야마하가 좀 있긴 합니다만 어쩔 수 없죠. <laughs> 왜냐면은 로시는 야마하기 때문에. 요즘 다이네즈에서도 나오셨어요. 다이네즈, 티씨엑스 다이네즈 같이 하고 있죠. 에이지브이까지 이렇게. 네, 이쪽 코미네, 코미네 스즈키 때도 오셨는데 이번에도 오셨습니다. 열선 글러브 아직 남았나? <laughs> 한번 볼까요? 아, 열선 글러브 다 팔렸어. 거봐, 내가 그때 사길 잘했다니까. 금방 다 팔릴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새로 나왔어요. 이거는 새로 나온 거예요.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이거 달라요? 포트도 달라요. 프리마로프트야. 프리마로프트 신소재요. 그러니까 합성, 합성 소재인데 오리털은 구스다운은 물에 젖잖아요. 물에 젖으면 보온력을 잃거든요. 프리마로프트는 물에 젖어도 습기에 강해서 보온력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웃도어 의류에 많이 사용되는 질조. 저도 이거 저희 사무실에 있거든요. 저희 한번 입어봤었는데 그래도 디자인도 깔끔하고 기능을 꽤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우리나라 신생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글러브도 나오고 이렇게 슈트도 나오고 디자인도 아프리카 트윈이랑 딱 세워놓으니까 색상이 딱 맞네요. 근데 이 색상이 가장 무난하면서도 다양한 기종에 잘 묻어요. 랩이 또 있네요. 야, 무슨 브랜드 다 왔네. 거의 메인 라이, 라이딩 기어 브랜드들이 거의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픽디자인, 저, 아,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픽디자인 저 모터사이클 마운트가 있어서 이게 무선 충전까지 다 됩니다. 그리고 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everyday case라고 이게 착용하시면은 그게 뭐, 이게 자석이 마그넷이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거치대, 그 충전용 거치대에도 다 결착이 돼요. 이게 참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기종별로 다 있습니다. 갤럭시부터 아이폰 케이스가 다 있더라고요. 픽디자인에서도 오셨고 할인도 해주시네요. 이십 퍼센트 할인도 해주고 계십니다. 익션코리아에서 오셨고요. <laughs> 파란색, 분홍색 저거 컬러 이쁜데? 알파인, 어, 알파인스타즈 줄 서 계신 거 보세요. 줄 많이 서 계신데 지금 뭔가 게임하고 계신 것 같아요. 게임에서 상품 주시는 것 같은데 한번 보, 오! 이게 떨어질 때 떨어지는 걸 손으로 딱 잡아야 돼요. 그래서 잡으시면은 이제 선물을 주시는 겁니다. 몇 개나 잡나 해서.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레이싱을 하다 보면 순간순간의 그 선택이 중요하잖아요. 순발력이. 그래서 그런 거를 기르기, 기르고 또 측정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훈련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볼까요? 아, 뭐가 떨어질지 모르는구나. 오. 아, 이게 쉽지 않구나.
스즈키데이에서 살펴봤었던 씨지코리아 제품이 또 내년에 또 새 제품이 들어온다고 말씀해 주셨었어요. 블랙박스가 겸용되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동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쪽에 바이크들이 많아서 바이크 구경하려고 또 왔습니다. <laughs> 이거 저도 있어요. <laughs> 슈퍼커브 name tag이 있어요 또. 와, 신기하네. 아, 바이크 채널 분이세요. 아, 바이크 채널 분이시군요. 어, 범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laughs> 범, 범상치 않으면 바이크 채널이네. <laughs> 이거 뭐야? 브이에프알이네? 와, 이게 또 신기한 차들이 더러 있습니다. 브이에프알이 있어요. 브이포, 브이포. 이게 정식 수입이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브이에프알도 있습니다. 진짜 멋있죠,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마르케즈 모테기 그래픽입니다. 크, 이거를 바이크 데칼로 하실 줄이야. 어우, 멋있네요. 어, 이거 뭐야? 알쓰리인가요? 알식스? 알식스 아닌데 이거? 알쓰리 아니에요? 알식스예요? 알식스구나. 죄송합니다. 알식스였네. 받아왔어요. 이게 <coughs> 바베큐 김치랑 쌈장이랑 소스랑 다 있었어요. 그리고 떡볶이랑 오뎅, 그리고 바베큐 주실 때 트레비도 하나 주셨어요. 그리고 김피디님은 커피를 <coughs> 받으셨는데 저는 아직 안 받았어요. 이게 구성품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오너스 라운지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테이블이 쫙 있고 좀 쾌적하게 쉴 수 있는 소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 더고 직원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직접 커피를 내려주시고 커피 외에도 음료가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휴식 공간이네요. 이제 혼다 오너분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서킷 택시, 어코드 차량, 파일럿 차량, 씨알브이 차량이 있고, 모터사이클 시승 신청, 엔티 천백도 있고, 엑스에이디브이도 있고, 포르자도 있고, 지비 삼오공, 지비 삼오공 에스 있고, 씨비 육오공 알 이클러치 등등 기종들이 있는데 지금 그거 시승하시려고 이렇게 줄 서 계신 거예요. 저 뒤까지 다들 시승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곳에서는 지금 서킷 내 그리드 라인에 이렇게 혼다 전기종을 이렇게 쫙 세워두셨고요. 차례로 들어오셔서 여기서 직접 다 앉아보시고 스로틀도 감아보고 시동도 걸어볼 수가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해두셨습니다. 그 뒤쪽에는 자동차들도 있습니다. 기념사진도 많이 찍고 계십니다.
네, 이제 혼다데이 조금 전에 무대에서 경품 행사까지 끝나서 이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마무리되기 전에 지금 <laughs> 미니컴포도 있네. 혼다 라이더분들 이쪽 트랙에서 퍼레이드를 하면서 마무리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혼다데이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 진행되는 거 다 구경을 해봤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한 육, 칠 회 정도, 일 년에 두 차례 정도 계속 진행하고 계시니까 이 정도 진행이 됐는데, 매번 할 때마다 계속 컨텐츠도 늘어나고 규모도 계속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혼다코리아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계속 이제 발전하고 있으니까 다음에는 계속 기대치가 커진단 말이죠. 여기서 더 이상 규모가 늘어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삼천 명이었으니까. 그럼에도 이제 계속 혼다데이가 제대로 자리를 잡고 지금은 그 어떤 브랜드보다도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해주고 계셔서 혼다가 확실히 이 고객 행사에 대해서 이제는 고객 행사를 제일 잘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얘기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참 재밌게 잘 즐겼고, 다음번 혼다데이 때도 그리고 다음 취재 현장에서도 좀 다양한 취재거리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